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얼마 전 류수영 비빔국수를 먹는 걸 보고 너무너무 맛나 보여서 저도 오늘 만들어 먹었는데요. 실제로 방송을 보지는 못해서 제 스타일대로 비스무리하게 만들어 보았는데 진짜 맛있네요. 양파와 오이를 살짝 절여서 만들었더니 식감이 대박. 매콤새콤함을 닭 가슴살이 잡아주는 센스. 얼른 만들어 볼게요. 소면 1인분 100원짜리 동전 크기, 오이 반개, 양파 14, 닭 가슴살 1팩, 청양고추 반개, 김가루 1스푼. 오이 양파 절임 재료 식초 2스푼, 설탕 반 스푼, 맛소금 3꼬집. 비빔국수 양념장 고춧가루 2스푼, 설탕 4스푼, 통깨 2스푼, 참기름 4스푼, 진간장 6스푼, 식초 4스푼, 채수 4스푼, 고추장 1스푼, 케첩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후추 톡톡 밥숟가락 기준입니다. 오이와 양파는 채칼로 얇게 썰어 식초 2스푼, 설탕 반 스푼, 맛소금 3꼬집을 넣고 20분 동안 절여주세요. 절여진 오이와 양파는 너무 꽉 짜지 말고 숟가락으로 살짝 눌러주는 정도로 짜주세요. 채수가 나오면 버리지 말고 양념장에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청양고추 반개도 얇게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 닭 가슴살은 결대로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 비빔국수 양념장을 만들어줄게요. 고춧가루 2스푼, 설탕 4스푼, 통깨 2스푼, 참기름 4스푼, 진간장 6스푼, 식초 4스푼, 채수 4스푼, 고추장 1스푼, 케첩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후추 톡톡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맛을 보시고 취향껏 양념을 가감해주세요. 국수를 삶아주세요. 100원짜리 동전 크기의 국수 1인분을 끓는 물에 넣고 삶아주다가 끓어오르면 찬물을 2번 정도 부어주기를 반복하시면 면발이 탱글탱글해집니다. 중면을 사용해서 5분 동안 삶아주었어요. 소면은 34분 동안 삶아주시면 됩니다. 국수가 익으면 찬물에 재빨리 헹구고 젓가락으로 돌돌 말아 모양을 잡아준 다음 물기를 빼주세요. 국수 절인 오이와 양파, 닭 가슴살, 김가루, 청양고추를 산더미로 올려주세요. 오이와 양파 그리고 닭 가슴살이 많이 들어갈수록 더 맛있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 놓은 양념을 그릇에 부어주시면 류수영 비빔국수 완성입니다. 그럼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